자, 그림 가는 어느 우주 모형에서 시간에 따른 우주 크기의 변화를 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우리 우주 모형이라고 얘기하는데 한번 보시면 이제 우주의 크기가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는, 그죠? 팽창 우주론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프를 잘 보시면 지금 T1에서는 우주의 크기의 기울기가, 그죠? 점점 점점 줄어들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주가 팽창하긴 하는데 계속적으로 팽창의 속도가 늘고 있는 게 아니었고요. 처음에 T1까지는 이제 감속 팽창이라고 표현하죠. 아무래도 여러분이 이 공부가 좀 되시면 지금 뒤에서 물질, 에너지 이런 얘기를 물어보잖아요. 그럼 설명을 좀 드리면 물질이라는 친구는 아무래도 이제 인력이라는 게 있죠. 우리 만유 인력이라는 게 이제 물질들은 인력을 가지고 있다 이런 거잖아요. 인력은 끌어당기는 힘이기 때문에, 그죠? 그럼 물질만 있다라고 하면 당연히 줄어야죠. 그죠? 그런데 이제 이 다음 현재부터 보면 가속 팽창, 늘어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기 때문에 아, 우리가 우주를 팽창시키는, 가속시키는 뭔가의 에너지가 있구나. 그래서 나온 개념이 이제 에너지잖아요. 암흑 에너지. 얘는 척력 개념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생각을 좀 하실 것이 어차피 물질은 생겨나거나 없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처음부터 지금까지 만약에 물질량은 정해져 있다라고 하면 감속 팽창을 할 때는 무슨 뜻이다? 아, 물질의 비율이 에너지의 비율보다 컸다. 이렇게 생각하시고요. 그 다음에 가속 팽창을 한다는 건 뭐다? 아, 에너지의 비율이 물질의 비율보다 커졌다. 척력의 힘이 인력의 힘보다 커졌다. 뭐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나는 현재 우주 구성 요소의 비율인데 현재는 무슨 팽창? 가속 팽창이라는 건 아무래도 현재는 에너지의 밀도가, 에너지의 비율이 크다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C가 암흑 에너지. 암흑자는 무슨 뜻이었어요? 뭐 쉽게 얘기하면 잘 모른다. 아니면 전자기파와 상호작용을 하지 않는다. 뭐 이런 뜻이잖아요. 암흑 에너지. 그 다음 B가 암흑 물질. 그렇죠? 뭐 암흑 물질도 잠깐 또 공부를 하셨나 설명을 드리면 전자기파와 상호작용을 하지 않기 때문에 잘 모릅니다만, 그렇죠? 나선 은하의 회전속도 곡선이라든지 아니면 중력 렌즈 효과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우리가 존재를 확인하고 있는 것. 그 다음 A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뭐 보통 물질이죠.
그렇죠? 전자기파와 상호작용을 해서 우리가 파악하고 있는 물질. 자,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시랍니다. 우주의 평균 온도는 그랬는데 이거는 도대체 어떤 상황이지? 라고 하지 마시고요. 자, 팽창을 합니다. 그렇죠? 그러면 우리 우주의 온도는 어떻게 돼요? 점점 감소하게 되죠. 그렇죠? 그럼 우주의 평균 온도는 아무래도 시간이 흐를수록 감소죠. 그럼 T1 시기가 T2 시기보다 높을 겁니다. 니은 T1 시기의 우주는 감속 팽창했느냐? 설명드렸죠. 그래프의 기울기. 아무래도 물질의 비율이 에너지의 비율보다 높았던 시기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디귿 C분의 A 플러스 B, 즉 에너지 분의 물질의 비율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 T1 시기, T2 시기 비교하라고 그랬거든요. 그러면 분모가 클수록 작은 거잖아요. 그죠? 그럼 T2 시기가 분모가 크죠. 그럼 T2 시기가 작아요. 그래서 T1 시기가 T2 시기보다 크다. 동그라미. 답은 기역, 니은, 디귿 5번이네요.